오늘은 알파벳 Y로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문자 Y를 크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Y, 대문자 Y죠? 그 다음 여기 이 끝을 서로 이어주세요. 그리고 동그라미를 그려줍니다. 동그라미는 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어주세요. 다음 여기 눈동자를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크게 그려줄 거예요. 좀 크게 그릴 거니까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은 모양으로 크게 내려왔다가 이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는 요 가운데쯤에서 서로 가운데 이어줄 거예요. 이렇게. <laughs> 좀 이상하게 그렸어요. 뭐 그리고 있냐면요, 지금 매미를 그리고 있어요. 매미. 매미 다리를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쪽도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날개니까 여기 이런 식으로 매미입니다. 한번, 아, 여기 앞에도 파란색으로 어, 날개랑 눈을 제외한 부분 모두 색칠해주세요. 파란색이 아니네요. 초록색으로. <laughs> 초록색으로 색칠해주세요. 민트색으로 날개를 색칠해줍니다. 알파벳 Y로 그린 매미였습니다. 이번에는 소문자 Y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먼저 소문자 Y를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요. 이렇게 그려줍니다. 소문자 Y 됐죠? 다음 지금부터 그림을 그릴 건데 여기에 이렇게 부리를 그릴 거예요. 새거든요.
이렇게. 다음 콧구멍도 하나 그려주고요. 날개를 여기다 그려줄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음 여기 이렇게 꽁지. 그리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꾸며주세요. 눈을 그리는데 아주 매서운 눈 그려주고, 그 다음 발은 이렇게 뾰족한 발로 독수리였습니다. 노란색으로 부리를 색칠해 주겠습니다. 분홍색으로 나머지 모든 부분을 색칠해 줄게요. 눈 빼고요. 독수리 완성입니다. 소문자 Y로 그림 하나 더 그려줄게요. 소문자 Y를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먼저 동그랗게 오고요. 그 다음 아래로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 다음 요 위를 이렇게 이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여기 눈을 그려주는데 약간 이렇게 처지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코, 입, 강아지를 그리고 있어요. 강아지 눈은 이렇게 좀 처져야 귀엽거든요. 다음 여기를 이어주세요. 그리고 손을 그려줄게요. 강아지는 손이 아니라 발이죠? 앞발, 그리고 꼬리, 그리고 발을 약간 이렇게 귀엽게 모으고 있는 발로 그려줄 거예요. 귀여운 강아지입니다. 코는 진한 갈색으로 색칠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모두 노란색으로 색칠해 주겠습니다. 알파벳 Y로 강아지 그려봤습니다. 오늘 알파벳 Y로 그림 그려봤는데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그럼 안녕!